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2장 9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어야 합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자로서 그 사랑이 거짓이 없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받은 사랑이 거짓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그 어떤 것도 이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표현한 그 말씀이 근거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는 그 모든 약속에 신실하신 그 사랑이라면 우리의 사랑 또한 이 기준을 가지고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기준점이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서 거짓 없는 사랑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 이 말씀이 그 원리가 찬양과 경배가 되고 이 찬양과 경배가 우리의 삶이 되는 이 일련의 과정들, 이 우리의 삶의 모습들이 어떠한 근거를 통해서 이루어져야 하는가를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 이 사랑에 거짓이 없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성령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그 사랑의 소망, 그리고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 이런 논리적인 이 말씀의 구원의 원리들이 우리의 찬양과 경배를 통해 그렇게 실행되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악한 것을 미워하고 선한 것을 굳게 잡으십시오라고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랑이 거짓이 없을 때에 무조건적인 사랑을 이야기한다기보다 이 사랑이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있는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가 사랑한다고 해서 그 사랑에 악조차도 포함시킬 수 있는 무조건적인 사랑을 이야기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사랑은 기준이 필요하고 그 기준은 악한 것을 미워하고 선한 것을 굳게 붙잡는 것이 되어야 됩니다. 이 악한 것과 선한 것을 기준하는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성품이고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하셨는가에 대한 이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됩니다. 인간적인 자의지는 스스로 선과 악을 판단하려고 해요. 그래서 나에게 좋은 것을 선으로, 나에게 불편하고 안 좋은 것을 악으로 규정합니다. 그 결과 선과 악은 주관적이게 되고 사랑함의 어떤 기준도 모호해질 수 있어요. 그랬을 때에 악을 사랑이라고 하는 것으로 포장해서 허용하는 오류를 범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악과 선의 이 명확한 기준을 하나님의 성품과 명령, 이 말씀과 약속에 맞춰야 됩니다. 그랬을 때 우리 구원의 원리가 찬양으로, 그리고 경배로, 그리고 이 경배와 예배의 삶이 이어지는 이 논리적인 연속을 우리가 실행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악과 선을 분명하게 기준하는 이 하나님의 성품에 따라, 그리고 이 하나님의 성품에 따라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의가 어디에서 이루어졌는가, 이것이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이 영원한 생명을 통해서 율법의 심판과 율법의 완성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 본다면, 결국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이 어떤 도덕법적인 이야기들이 우리가 도덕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사랑과 열심의 표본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기준으로 해서 설명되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 볼 수 있습니다. 형제의 사랑으로 서로 다정하게 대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형제로서 여기시면서 그 발을 씻겨주시는 그런 장면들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것처럼 우리가 형제들을 사랑하고 존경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열심을 내어서 부지런히 일하며 성령으로 뜨거워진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십시오. 우리 예수님께서 어떻게 그렇게 열심으로 병든 자들을 낫게 하시고 그들을 만나셨는지 생각해 봐야 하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어떤 마음으로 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들에 최선을 다하셨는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소망을 품고 즐거워하고 환난을 당할 때 참고 기도를 꾸준히 하십시오. 우리 주님이야말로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어떻게 가르치셨고 그 환난의 때에 어떻게 참으셨고 얼마나 기도의 자리를 끈질기게 찾으셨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야 됩니다. 성도들이 쓸 것을 공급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힘쓰십시오. 예수님께서 어떻게 제자들에게 그 배고프고 굶주린 자들에게 5,000명이 넘는 자들, 4,000명이 넘는 자들에게 먹을 것과 쓸 것들을 제공하셨고 푸른 풀밭과 그 쉴만한 갈릴리 물가에서 그들에게 먹을 것을 제공하셨는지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여러분을 박해하는 사람들을 축복하십시오. 축복하고 저주하지 마십시오. 마지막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던 그 순간까지 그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셨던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을 배우면서 우리가 예수님보다 더 나은 자라고 하는 인식을 가질 수 없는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겸손하게 예수님께서 어떻게 사랑하셨는지에 대해서 배우고 우리가 그 사랑을 실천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기뻐하는 사람들과 함께 기뻐하고 우는 사람들과 함께 우십시오. 예수님께서 어떠한 기쁨으로 사람들을 찾아다니셨고 어떻게 그들의 슬픔에 동참하셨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가 물론 이 말씀을 통해서 기뻐하는 사람들, 우는 사람들, 우리가 감정적인 어떤 동기화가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그렇게 나눌 수 있을 겁니다. 슬픔을 어떤 부정적인 감정으로 다루기보다 그대로 있는 그대로 그들의 슬픔을 인정해주고 기다려주는 것이 필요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적용하면서 누군가에게 섣부르게 위로하겠다고 공감을 표시하는 것도 굉장히 위험하다는 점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누구의 고통을 대신 담당할 수 있거나 100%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것이 가능하신 분은 오로지 우리 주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다만 이 기쁨에 함께 동참하고 슬픔에 함께 동참하면서 그 안에 함께 계시는 우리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의 모든 감정과 감각이 부활의 주님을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랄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감정적인 권면조차도 부활의 주님 그리고 이 십자가의 죽으심과 그 슬픔에 함께 동참하셨던 예수님의 그 일하심이 지금 여기에 우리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우리는 그것을 도무지 다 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는 어떤 그런 권면으로 우리가 받아들인다면 이 기뻐함과 우는 것이 단지 감정적인 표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하는 것으로 연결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로 한 마음이 되고 교만한 마음을 품지 말고 비천한 사람들과 함께 사귀고 스스로 지혜가 있는 채 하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셨던 것과 그리고 우리가 지혜롭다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의 지혜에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의 한계를 명확하게 이해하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기준들을 제공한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이 선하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려고 하십시오. 여러분 쪽에서 할 수 있는 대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게 지내십시오. 원수된 우리와 하나님 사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케 되었다면 우리도 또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화평을 이룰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화평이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는 내가 남보다 더 낫고 내가 남보다 더 옳다라고 하는 생각에서 올 겁니다. 그 누구보다 낮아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이 부활의 영광 앞에서 우리는 아무것도 아님을 기꺼이 인정해야 화평이 시작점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스스로 원수를 갚지 말고 그 일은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십시오. 성경에도 기록하기를 원수 갚는 것은 내가 하나님께서 할 일이니 하나님께서 갚겠다라고 말씀하셨다 하였습니다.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을 것을 주고 그가 목말라 하거든 마실 것을 주어라. 그렇게 하는 것은 네가 그의 머리 위에다가 숯불을 쌓는 셈이 될 것이다 하였습니다. 이제 시편의 많은 시들도 자신의 원수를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길 기도하는 것을 우리가 읽게 되죠. 신명기의 말씀을 인용하는 바울도 똑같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원수는 하나님께서 직접 갚으시도록 하라. 사실 그 편이 훨씬 더 탁월하고 완벽한 원수 갚음이 될 겁니다. 우리의 악한 의도가 복수에 섞이는 순간 이 복수와 악의 순환은 계속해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악한 의도를 끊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께서 직접 심판하시는 것이고, 나는 십자가의 악한 의도가 죽고 부활로 선한 의도가 다시 살아나는 것을 경험해야 되는 것으로 우리가 이 본문을 적용을 해볼 수 있을 겁니다. 여기에서 이제 이 숯불을 쌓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에 대해서는 학자들마다 굉장히 다양한 의견들을 제공하는데, 이집트 학자 지크프리트 모렌츠라고 하는 학자가 멤피스 사제들이 행했던 예식을 설명하면서 이 원수된 사람이 피해를 준 사람들 앞에서 쇠스랑을 들고 머리에 불 피운 향로를 가지고 옴으로써 회개를 표현했다라고 그렇게 말했어요. 롱네커라고 하는 신학자가 모렌츠의 글을 인용을 하면서 불 피운 향로가 이 고대 세계에서 회개 개념을 함축하는 은유였을 것이다라고 지적을 하면서 이 잠언이나 로마서 표현이 회개를 언급하는 것으로 이해하는 것이 좋을 것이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렇게 읽을 때에 우리가 이 장면이 이렇게 하나님께서 직접 심판을 행하실 때에 그들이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된다라고 그렇게 이해하고 적용하는 것이 적절해 보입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십시오. 악은 사랑을 자기 만족에 따라서 실행하고 복수와 심판이 자기 손에서 이루어지게 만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모든 악한 의도들을 향해서 직접 보복하시기보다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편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죽음이 부활의 영광으로 되살아나심으로써 그 모든 적이들을 심판의 근거로 돌려놓으셨습니다. 이제 악은 최종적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게 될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스스로 악을 제어하려고 해봤자 실패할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손에 하나님의 의, 십자가의 도로 악의를 다룬다면 우리는 악을 이길 수 있게 됩니다. 바울의 도덕적 권면은 오로지 십자가와 부활이라고 하는 이야기 안에서만 설명됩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와 부활이 우리의 위대한 승리와 삶의 유일한 작동 방식입니다. 그래서 악에게 지는 것은 악을 악으로 대하는 것이지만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은 십자가를 지는 삶으로 우리가 모든 심판과 모든 보복은 하나님께서 하시도록, 그러나 우리는 그 악을 오로지 하나님께서 제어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함으로 기도할 뿐이고 우리가 그들보다 더 낫지 않다라고 하는 겸손함을 가지고 사랑을 실천할 때에 이 위대한 부활과 십자가의 승리의 삶이 우리의 것이 될 거다라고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읽으면서 어떤 도덕적 권면으로만 이 말씀을 읽는다면 그동안 1장에서 11장에서 나눴던 모든 내용과 완전히 동떨어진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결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읽는 이야기는 오로지 이 구원의 원리가 지금 우리에게 적용되었을 때 어떤 행위적인 열매들이 맺혀지는가에 대해서 보여주는 어떤 예시들일 뿐일 겁니다. 행동의 근거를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에 두게 하라라고 하는 메시지로 우리가 읽었을 때에 우리는 오늘도 여전히 십자가에 죽고 다시 사는 그 삶을 바라고 소망하게 됩니다. 그때에 비로소 우리는 참된 열매 맺는 인생을 살 수 있게 될 겁니다. 우리의 유일한 행동의 근거가 되시는 우리 주님을 깊이 묵상하면서 오늘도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를 생각하며 묵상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그렇게 우리가 주님께서 어떻게 사셨는지 그 근거에 따라서 우리의 삶을 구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이 그 참된 사랑에 근거하여서 우리가 사랑을 실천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준이 흔들리지 않도록 악과 선을 오로지 하나님의 성품과 말씀에 따라서 근거에 따라서 사랑하게 하시고 그 사랑의 실천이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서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배우는 그 사랑의 실천이 되게 하셔서 그 명확한 기준 안에서 우리의 삶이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사랑을 살아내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